걸어보세요. 지금 걷는 게, 걷는 거랑 볼게요. 얼굴은 안 나오게 할게요.
네네.
네, 얼굴은 안 나오고 지금 이렇게 집에서 이렇게 걸으시, 발목이 꺾이네요. 왼쪽 발이 걸으실 때 이렇게 걸으면 들으면 왼발이 안쪽으로 말려버리네.
네네. 네네.
지금 밖에서는 지팡이 두 개를 걸으신다고요?
네네.
이게 몇 년 된 거예요?
지금 지팡이 두 개, 두 개 짚은 건 작년부터 두 개 짚고 그 전에는 한 개 짚다가 조금 조금씩 안 좋아,
아, 아 그럼 처음부터는 왜 그런 거예요? 원인이 있어요?
지금 그거 조금 조금부터 안 좋아지기 시작한 거는 한 십오 년 전에 집 수리를 하면서 중심이 좀 안 잡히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때부터 병원 다니기 시작했는데 중심, 중심이 안 잡혀가 거기서 음, 한국에서 병명이 강직성 마비로 나왔어요.
아, 조금씩 조금씩 안 좋아졌는데 병, 병명은 없고. 아, 마비. 지금 서 있는데 넘어지려고 그래요? 안 넘어지려고 그래요?
그런 건 안 넘어져요.
지금 괜찮죠?
서 있는 건 절대 괜찮아요.
네, 고맙습니다. 됐어요. 제가 알아서 할게요. 어, 스폰서하고 느낌이 좀 달라요? 똑같아요? 비슷해요?
거기는요.
예. 아니, 예, 하고 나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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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했지.
아니, 하고 해서 느낌이, 이거 좀 조여지는 맛이 있잖아.
그때는 하고 나서는 이상하게 엄지 발가락이 이렇게 힘이 가더라고요.
네.
양, 양 발가락.
아, 근데 여기가 줄어들어야 돼요. 여기가 늘어나서 여기가 줄어들어야 발목이 덜 꺾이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제가 드린 얘기가 힘이 세졌냐, 이런, 여기가 좀 조여지는 맛이 있냐, 발목이. 그런 게 있어야 되거든요. 인대가, 발목 인대가 많이 늘어요. 발목 꺾였었나 봐요, 언제?
예, 예, 꺾여가지고 수술을 했어요.
그러니까 수술했다 그러지, 여기를. 눈 뜨시고, 눈 뜨시고.
음, 아,
그러니까 인대가 늘어나서 이게 못 걷는 거예요.
아,
인대가 늘어나서. 이게 이제 연세가 있으시니까, 칠십이 다 됐으니까, 이 근력이 떨어지고 그러면서, 어, 점점점 약해지는 거죠.
아,
호흡을 깊게 하십시오. 호흡을, 그렇죠. 여긴 좀 더 아픈데, 여기는요.
아우,
근데 효과가 더 있을 거예요.
아,
음.
아,
자, 거의 다 됐습니다. 자, 자, 아파도 이제 좀 일어나서 걸어줘야 덜 아파요.
아.
아파도 일어나서 걸어야. 일어나서 걸어야 이게 스트레칭이 돼서, 어, 덜 아프거든요. 근데 힘은 받아요, 발목에.
천천히 일어나. 조심.
음.
넘어지면 큰일 나니까.
예, 예. 아, 자, 자꾸 일어나시잖아요. 자꾸 일어나시니까. 예. 자, 또 걸어보세요.
네.
음.
발, 바로 지금 서 있어도 디디면은 딛는 맛이 더 안정적일 거야. 어때요? 느낌이?
서 있는 거는 안정적이에요.
어, 아니, 한 번 더 되거든요. 걸어보세요. 발목이 꺾이는 맛이,
발이 이렇게 막 흔들렸잖아, 언니. 좀 어때? 왼발.
아니, 저 걸어보셔야죠. 아, 스스로 느껴져요, 그게. 발목이 꺾이는 덜 꺾여요.
아, 들 꺾여요.
예, 지금 덜 꺾이잖아.
들 꺾여.
예, 그러니까 지금 아까는 안쪽 획 꺾여도 지금은, 어, 덜 꺾여.
바깥으로 막.
왼쪽 발목이.
예.
예, 제가 볼 때 확 꺾여서. 그러니까 인대가 지금, 지금 막 누르면 되게 아팠잖아요. 그 인대가 지금 많이 줄어든 거야.
예, 예. 아, 그럼.
그러니까 만약에 끈이 풀리니까 나무하고 나무가 끈이 풀리니까 나무가 더 간격이 벌어질 거 아니야.
네네.
근데 여기 인대라는 게 뼈, 뼈를 잡아주는 끈이에요.
아,
섬유질. 근데 이 섬유질을 이렇게 지압해주면 줄어들어, 즉시. 그래서, 어, 이게 꺾이는 게 덜 꺾이는 거예요. 걷는 게 더 편해요, 안 편해요? 왼발이.
좀 안정감이 있는 거. 그래도 안정감이 있어요.
그렇죠. 예, 오늘 하면 많이 좋아지겠네. 뭐, 오늘 한, 한 번만 해도. 어.
진짜요?
아니, 많이 지금 좋아지고 있잖아요. 아니, 지금 뭐,
아, 너무, 너무 내가 이것저것 다 해봐가지고.
그러니까요. 아, 다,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
예.
이건 발목 인대가 늘어나서 수술했잖아요.
네네네.
인대가 늘어난 상태로 있는 거예요.
예.
근데 그거를 인대를 고칠 수 있는 방법 없거든, 세상에. 근데 이 방법이 유일하게 있는 거예요.
네네. 근데 다리가 질질 끌어요.
아니, 지금, 아니,
왼발이 아까보다, 아까는 이렇게 흔들렸거든.
아, 안으로 꺾였죠.
예, 이렇게.
안으로 꺾였지. 걸어보세요. 보시면 알지. 지금 안 꺾인다니까.
그거를 보라고, 언니.
아니, 알잖아요, 스스로.
왼발, 왼발.
왼발이, 왼발이 안으로 확 꺾였다고.
오른발보다 더 확 꺾였다고.
근데 잘 모르세요, 지금 보니까.
지금 오른발이 더 안 좋아.
그러니까, 자, 일로 오세요. 자, 또, 또 옆으로 누워요. 또, 또, 똑같이.
같은 발에?
천, 예, 천천히. 예, 똑같이.
음, 아프지 않아요.
네네. 자, 주세요. 자, 왼발이잖아요. 자, 이렇게 이제 발이 올라, 발목이 이렇게 올라오는 게 잘 안 되거든요. 그건 앞쪽으로 해야 돼.
네네. 네네.
앞쪽으로.
네네.
그래서 이렇게 하면 발목이 지금 뭐, 이게 중풍이 걸리거나 어디 뭐, 뭐, 파킨슨병이거나 어디든 보면은 발목이 위로 땡기, 땡기는 게 안 되는 것은 앞쪽에 힘줄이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앞쪽에 힘줄을 여기 찾아서 지금 이것도 잡히는데 먼저 가운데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똑같이 많이 아파요. 그래서 누르면 발가락이 저릴 수도 있습니다. 발가락이. 눈 뜨시고 발가락으로 저려요, 안 저려요?
아,
괜찮아요? 네, 다행히. 발가락은 그러면 괜찮다는 얘기거든요. 발가락이 안 좋으면 발가락까지 저리면서 갑니다. 그래서 발등 여기 누른 데만 아프죠? 네.
자, 이제 뛰겠습니다. 자, 자, 똑같이 이제, 이제 일어나셔서, 일어나셔서 벌떡 일어나 보세요. 그러면 앞쪽이 아까보다 더 각도가 더 나와요. 아까보다 앞, 앞꿈치가 더 각도가 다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왼, 왼발. 일어나기 쉽지 않았냐?
아, 예, 쉬웠어요.
아, 그러니까 지금 현재까지는 뭐 안 잡고는 못 일어나는데 지금 일어나기 쉽게 일어나잖아요.
예, 예.
걸어보세요. 이제 아픈 게 사라지면서 앞발이, 왼발이 있잖아요. 발꿈치가 더 들리는가 느껴보시면 됩니다.
들려요.
더 들린다 이거지.
네네.
왜냐면 그 힘줄,
왼발이 들리고 살아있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앞꿈치가 들리는 느낌.
오른쪽은, 오른쪽은 엄지발가락이 끌리는데,
예. 아, 끌리진 않아요, 오른발도. 느낌이 그런 건데, 예, 지금 오른발,
아, 오른발은 이렇게 굳은 느낌.
예, 그러니까 왼발은 올라간다는 얘기지.
예, 예, 예.
예.
왼발은,
그, 지금 왼발이 오른발보다 더 앞꿈치가 더 올라가요. 보세요. 앞꿈치가. 보시면 오른발보다 왼발이 더 올라가거든. 앞꿈치 끝이.
네.
그래서 뭐 너무, 너무 빨리 하지 말고 그냥 자연스럽게 빨, 걸어보세요. 예. 그러면 앞꿈치가 들리니까 걷는 속도 더 빨라지거든. 지금은 오른발이 끝, 끝이네. 예.
오른발이 더 안, 왼발이 더 안 좋았는데 지금 오른발.
그러니까 지금 보면 오른, 왼발은 들리는데 오른발이 끝이요. 지금 보니까 좀 더 걸으니까. 지금 왼발 들렸죠? 오른, 오른발이 더 끝인다 이거예요, 지금. 음. 어쨌든 앞쪽이 좀 좋아졌죠? 예, 또 앉으시면 또 앞쪽을 더 하면 됩니다.
네네.
앉는 것도 그냥 이렇게 앉으세요. 안, 못 앉았죠, 그냥.
예, 그냥, 그냥 못 앉죠.
앉아보세요. 천천히 앉아보시면 어때요?
앉죠. 앉죠.
그러니까 이 다리, 발목에 힘이 와야 안고 일어나는 게 좋은 거야.
편해요. 아, 맞아요.
왜냐면 이렇게 앉을 때 발목에 힘이 있어야, 왼쪽에 여기 금방 앞쪽 눌렀잖아요.
네.
앞쪽에 눌러야 쪼그리 앉기가 되는 거거든. 쪼그리 앉기가 더 편해지잖아.
예, 예.
그러니까 앞쪽을 눌러야 이 각도가 나야 쪼그리 앉는 거예요. 자, 발 주세요. 일단 똑같이 막 이렇게 이렇게 들어야지. 이렇게. 자, 이제 여기 한번 눌렀으니까 요, 요 옆에 이 줄 보이죠?
네. 네.
이 줄을 이제 지압할 거야. 그래서 점점 할수록 이게 점점 더 세지는 거예요, 힘이. 인대 여기 힘줄이 줄어드니까. 그러니까 발목을 드는 힘이 좋아지는 거예요. 이건 중풍이 걸리나 뭐야, 뭐 노인 나이 들어서 안 되거나 다 이거 이렇게 눌러주면은, 그러니까 나이 들어서 좀 걸음걸이가 좀 약하다 싶으면 발목 주변을 지압해주면 발이 더 잘 걸어집니다. 힘이 생겨서. 그러니까 우리 노인들 보면은 뭐 횡단보도 건널 때 잘 못 걷는 분들 있잖아요. 아, 지압해주면 서기도 좋고 안고 일어나기도 좋고 잘 걸어져요. 계단도 더 잘 내려가. 왜냐면 각도가 나오니까. 그걸 이제 사람들이 모르지, 그거를.
이게 많이 안 아팠어요, 이쪽은요?
아프긴 아픈데 아까 같이 음, 네네.
많이, 아까 그게 더 아팠죠? 네, 됐습니다. 자, 그런 건 똑같이 걸으시면 됩니다. 퍼뜩 일어나 보세요. 빨리 일어나 보시면 되지 뭐. 빨리 일어나면, 자, 왼쪽 발이 안정적이잖아. 일어날 때.
음.
자, 걸어보세요. 또.
건, 건.
이게 이제 지압하고 아픈 게 사라져야 돼요. 그래서 지압하고 한, 한 바퀴 정도 돌면은 통증이 좀 사라지거든요.
네.
아직 통증이 있죠?
조금.
예, 그래서 이제 사라질수록, 어, 발이 더, 어, 활발해지죠. 통증이 사라져야 힘이 받으니까. 음, 예. 야, 지금쯤 이제 사라졌네. 지금쯤 이제 발이 좀 더 들려요.
네.
예. 저, 어때요? 조금 전보다 더 느낌이 더 납니까? 비슷합니까? 걸으시면서.
조금 어떻든 간에
네. 조금씩 더 나아져요.
네, 나아지는 부분, 나아지는 것 같아.
음.
언니가 볼 땐 어때?
아니, 비슷해요, 느낌은.
비슷해?
예, 아니, 처음보단 좋아졌지만은, 예, 예, 옆에서 볼 때는, 근데 지금 어쨌든 앞꿈치가 더 들리잖아요.
예, 저, 음,
지금 앞꿈치 더 들려요, 안 들려요?
들려요.
앞꿈치 들립니까, 안 들립니까? 옆에서 보실 때.
예.
더 들리죠?
네.
그러니까 앞꿈치가 들려야 이게 걸어지거든. 앞꿈치가 발가락 끝이 올라가잖아.
예.
발가락 끝이 올라가야 되는 거거든, 이게. 이거 지금 보면, 뭐야, 이, 걸으셔도 오른발이 더 불편해 보이죠? 원래 왼발이 더, 오른발이 벌어져.
불편했는데,
왼발은 일, 직선이야.
어, 직선으로 왔어.
근데 오른발은 팔자야. 원래 왼발은 그냥 이 걸을 때 아, 안쪽으로 그냥 부채질하듯 샥 꺾였었는데.
왼발이 이렇게 됐었는데, 이렇게 이렇게 됐었는데,
음, 음. 자, 이제 또 여기 앉으세요.
일단은 지팡이 안 짚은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게
이 앉기도, 앉는 것도 지금 잘 앉잖아, 편안하게.
네네.
좋아졌네.
그러니까 앉, 앉, 앉는 것도 그냥 발목이 부드러우니까 힘이 생기니까 그냥 앉는 거거든요. 그렇죠. 이게 자꾸 앉아야 되거든. 원래 자꾸 앉았죠.
자꾸 앉고 일어날 때도 그냥 낑낑.
자, 그러니까 이, 아니, 아까도 그랬잖아요.
처음에 그랬잖아요. 그러게 아까 처음에.
아까 왔어, 처음에.
지압하기, 지압하기 전에도. 예. 일어나는 거 빨리 일어났어요. 가, 가볍게 일어났잖아요. 지금 이제 오른발도 한번, 어, 두 번 눌렀죠?
네,
예, 자, 걸어보세요. 이제 아파도 이제 저 걷다 보면 아픈 게 사라져야, 에, 더, 더 잘 걸어지거든요.
네. 좀 나, 이제 나았어요. 예, 예.
근데 힘은 좀 느껴져요. 오른발도 이제 이렇게 걸어, 걸어보시면은 걸을수록 아픈 게 사라지면서 저 발끝이 더 발, 발 측면이 힘이 받는, 받는다 이거죠.
예.
지금 측면 눌렀으니까 뒤, 뒤, 딛는 맛은 느껴질 텐데 지금 오른발도
네.
뒤, 뒤, 딛는 게 좀, 좀 더 편안해졌잖아요.
네. 네.
왜냐면 오른, 지금 오른발이 더 편안해졌어. 지금 보니까 두 번밖에 안 눌렀는데 오른발.
아까 팔자였는데 일자가 됐잖아, 지금.
아, 그래요?
느껴, 지금 느껴보세요. 걷는 게 일자, 일자에 아니에요, 느낌이.
네네네.
아까는 발이 벌어졌잖아요, 팔자로.
네네.
지금 일자 됐어요. 그러니까 복숭아뼈 밑에 인대가 회복이 되니까 발이 벌어지지 않는 거야. 잡아주니까. 인대가 뼈를 잡아준다.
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어, 두 발 다 일자된 느낌 됐어요. 느낌이 아니라.
아, 네네네.
어, 아니, 느껴요, 안 느껴요? 예. 안 봐도 내 거니까 알잖아요. 오른발 일자 됐어요, 됐어요. 지금 보니까. 어때 보세요.
조금 덜 틀어졌네.
그러니까 아까는 팔자로 됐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오른발,
눈썹 있는 거 아니야?
눈썹이 있어?
오른발이 지금 이제 봐도,
이렇게 모아서 일자로 걷는
이거 일,
이제, 이제는 일자로 걸어? 맞아요. 좋아졌어요.
일, 이제 아픈 게 좀 사라졌죠. 지압안 아픈 게.
네네.
지압안 아픈 게 사라져야 더 잘 걸어지는 거예요. 통증이, 지압안 통증이 사라져야 잘 걸어집니다. 그래서 발 딛는 맛이 어때요, 이제?
네.
예, 오른, 왼발이나 오른발이나 뭐, 넘어질 느낌은 없잖아요.
좀 많이, 많이 좀, 네네네.
넘어질 느낌은 많이 사라졌죠.
네, 안정감 있어요.
예. 예. 오른, 왼발, 오, 오른발도 더 들려요, 아까보다.
네.
더 들립니까, 안 들립니까, 느낌이?
들려요, 들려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복숭아시 있는 뼈, 거기만 눌러도 뼈를 잡아주니까 얘가 발이 더 들리는 거지.
네.
그쪽에 힘이 가해지니까. 발끝이 어때? 일자로죠? 오른발.
아까보다 덜 벌어졌네.
그러니까 덜 벌어졌죠. 이제 또 앉으세요, 가서.
네.
자, 이제 이번에는 이제 뭐야? 무릎 쪽을 지압할게요. 왜냐면 발목도, 발목을 좀 했잖아요. 그럼 무릎이 더 올라가 있는데 무릎이 덜 올라가. 그러면 무릎이 대퇴사두근의 끝 이렇게 내리면 끝에 부분에 뼈 끝에 툭툭 느-, 걸려 느껴지죠?
네네.
예, 이 힘줄을 지압해주면 힘이 더 세져요. 그리고 무릎이 올라가야, 걸을 때 무릎이 올라가야 예, 걷는 게 더 힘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 발목만 약해진 게 아니라 무릎까지 약해진 거예요. 그래서 해, 해, 걸어보시면 알아요. 왜냐면 지금 허벅지의 근육이 굉장히 얇, 얇지 않습니까, 지금. 그래서 아까 말한 것처럼 앞으로는 그 고기를 몇 끼니 먹어요. 조금씩이라도. 그래서 단백질이 있어야 근육이 붙습니다.
어, 고기를 맡기니?
그렇죠. 그래야지, 왜냐면 지금 허벅지 근육이 너무 얇, 빠져가지고 너무 얄쌍해요. 너무 얄쌍하니까 어, 고기를 먹어줘야 이게 걸을 때, 예, 근육으로 붙죠. 예. 그래서 많이 안 아팠나 봐요, 허벅지는.
음, 이렇게 아프죠.
네, 다행이에요. 여기 또 느껴지죠? 이런 줄, 이런 줄을 누르는 거예요. 똑같이. 그래서, 그래서 누, 이거 눌러보고 걸어보면 바로 알아요. 무릎이 더 잘 올라가. 걸을 때, 에, 무릎이 더 가볍게 올라갑니다.
음.
자, 그래서 이거는 이 지압봉으로, 예, 지압봉으로 눌러야 지압이 잘 되는 거예요.
네.
자, 그러면은 금방 인 것처럼 일어나서 걸어보세요. 한번 일어나셔서 일어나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걸어보세요. 음, 걸어보세요.
근데 이렇게 자연스럽게 걸어지지가 않아요.
아, 이게 그렇지.
무릎이 뻣뻣해가지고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그냥 되는 대로 걸어보시라는 얘기지.
이상하게 뻣뻣, 왜 이렇게 뻣뻣하지?
되는 대로. 아니, 이게 지금 힘이 받아서 그래요. 좀, 이게 힘이 받아서 그렇다, 이거.
아까보다 더 뻣뻣해졌어, 왼발.
힘이. 이제 걸어주면 좀 풀리든지 아니면은 지금 말하자면은 지금 벽 짚지 않고 계속 좀 걸었잖아요.
네네.
지금 걸은 게 지금 뭐야, 어, 몇 시야 지금 온 지가. 한 사십 분은 지난 것 같은데 몇 번 걸었잖아요. 많이 걸은 거 아니에요, 지금 한 번에. 이게 운동이 많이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근데 그거 누르고 나서 더 못 걷는 것 같아.
아니, 지금 앉아 있어서.
지금 여기 뻣, 이게 뻣뻣해가지고 말을 안 듣네.
아니, 아니, 시, 아니, 걸어보세요, 이제. 힘이, 그, 좀, 어, 좀, 아, 그동안 뭐야, 왔다 갔다 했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제 좀 걸어주면 좀 풀려요. 좀 앉아, 좀 앉아 있었잖아요, 조금.
네네.
지금 걸으니까 더 풀려요, 안 풀려요?
좀 풀려요.
그러니까 이 오래되신 분들은 지금 만약에 우리가 축구 경기나 이런 거 하고, 하고 난 다음에 밥 먹고 앉아, 앉아 있으면 일어나면은 이런 데 뻣뻣하잖아요. 아이고, 아이고 그러잖아.
예.
네네.
그러니까 안 좋은 분들이 그런데 그게 지금 안 좋은 지가 오래됐잖아요, 다리가. 근데 해서 좋아졌는데 이렇게 지금 뭐야, 한 삼, 사십 분 정도?
아, 지금 부드러워졌어.
그러니까 사십 분 정도, 그러니까 사십 분 정도 걸어주면은 지압한데 회복되지만은 안 한 데가 힘이 받으면서 굳어져요.
아까는 말을 안, 그래서, 아,
그래서 제가 그러죠. 안 한 데가 아플 수 있다 그랬잖아요. 안 하면, 제가 아까, 아까 그 얘기가 그 얘기예요. 그래서 할 땐 좋지만은 지내보면은 도루묵은 안 되지만 어딘가가 무거워진다는 얘기야. 왜냐면 지금, 어, 아까 말한 것처럼 이게 지금 일반인한테는 축구 경기 두 시간 한 거하고 똑같아요.
예.
그런 느낌하고 비슷하다는 얘기지.
아, 그래요?
어디 가서 일 많이 하고 하루 종일 서 있다가 그러니까 좀 걸어줘야 풀어진다는 얘기지.
이제 풀어졌네.
지금 그러면 지금 무릎이 더 올라가는 느낌 들어요, 안 들어요?
들어요.
지금 무릎이 올라가는, 그 누른 데는 유지가 된다는 얘기야. 근데 안 한 데가 힘을 받으니까 거기서 굳어지는 느낌이 나요. 그러니까 오늘 저녁에 내일 아침에 좀 굳어져도 좀 서 있다가 걸어주면 좀 더 풀어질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 굳은 데를 더 풀어야 돼, 계속.
네네.
앉으세요, 이제 더 걷지 마. 그래서 제가 아까 더 걸으려고 그러는데 제가 오른발하고 걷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그 이유야.
네.
왜냐면 오랜만에 걸으면은 근육이 안 한 데가 얘가 힘이 받으면서 굳어지는 성질이 있어요. 힘이 쏠리, 지압 한 데는 힘이 받잖아요.
네.
제 발목이나 지금 걸어주니까 힘이 받죠. 근데 안 한 데가 그, 그 굳어지는 데가 안 한 데가 굳어졌잖아요.
네.
그, 맞아요? 굳어진 느낌이.
바로.
들으려고 하니까.
그러니까 그게 굳어져서 그래요. 잘 모르겠으면 어쨌든 걸어진 건 좀 돌아오긴 돌아왔잖아요.
네네.
어, 그런 이유란 얘기죠. 발, 대퇴사두근, 자, 일어나는 느낌도 어때요? 좀 편해요, 안 편해?
네.
예, 걸어보세요. 대퇴사두근을 눌러주면 일어나기 좀, 지금 한 십 분 이상 앉아 있었죠?
근데 앉아, 아, 앉아 있어서 뻣뻣해.
십 분 이상, 이제 그냥 그, 예, 좀 좀 엉덩이 그런데 뻣뻣하네요?
엉, 엉, 엉덩이 같은 데가 잘 마르.
그러니까 이제 거, 안 걷다 걸으니까 제가 그랬잖아요.
예,
안 걷다 그러니까 그냥 엉덩이가 불편한지 몰랐잖아요.
예.
어, 이제 엉덩이 쪽이 굳어버린 거, 십 분 이상 앉아 있었으니까.
맞아요, 맞아.
그러니까 지금, 아, 그 걸어주면 풀어진다고, 이제 조금씩 걸어주면.
아, 걸어주면.
걸어주면 좀 풀어진다고. 예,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이해 가시죠?
네네.
그러니까 지금 아까 하체 근육이 좋다는 그 근육이 좋은 게 아니라니까.
아,
이제는 인지, 인지 되잖아요.
예. 이제 좀 부드럽네.
예, 지금 걸어줘야 풀어진다. 그러니까 이 우리가 어, 운동하고 앉아 있으면 어, 밥 먹고 일어나면 어 이거 똑같아. 근데 저 근데 걸어줘야, 그러니까 지압을 안 한 데가 어, 그런 거고, 이제 걸어주면 그 부분이 풀어지는 거예요.
뻣뻣하잖아. 부드럽네.
이제 좀 풀어졌죠?
네.
이게 바, 어, 오른발, 아, 왼발, 예, 오른발도 지금 어, 발목 앞쪽 눌렀잖아요. 앞꿈치 드는 게 어때요, 느낌이?
네.
무릎이나 어, 허,
네. 좀 많이 좋아졌어요.
허벅지도 어, 눌렀잖아요.
네네.
무릎이 좀 더 가볍게 들리는 맛 듭니까?
네. 무릎, 무릎이, 무릎이 많이, 무릎이 좀 좋아졌어요.
보실 때 어때요? 다리가 끝이 들리는 느낌에.
네네.
보실 때 어때요? 아니, 언니, 언니, 언니께서 보시는 느낌이. 걸으실 때 다리가 끄시는,
여기 아 낫긴 난데
낫긴 낫는데, 아직까지,
아니, 정상은 아니죠. 아니, 그러니까 무릎이 드는 느낌, 발, 발 끄시는 게 무릎이, 발끝 들, 들리는 거나
아유, 당연히 좋아졌어요. 당연히 좋아졌는데, 아직까지, 그렇죠.
정상은 아니죠. 그거 아니면 저기 있잖아요. 이거는 어, 잘 먹어서 근육도 붙어야 돼요.
하루 이틀에
정상일 수는 없겠지만
네.
많이 좋아졌어.
이 지팡이 안 짚고 그냥 저렇게 걸으면 좋죠.
이렇게 이렇게 뭐 걷는 것만도 낫지. 근데 이제 바깥에서는 내가 불안하지.
지팡이만 안 짚고.
아, 밖에서도 있잖아요.
이렇게 그냥 걸어요?
지, 그렇죠. 지팡이 하나 있잖아요. 지금 불안, 아직 불안하니까 지팡이 짚거나 지팡이를 그냥 잡고 다녀.
예. 자꾸 다니다가. 예.
예, 자꾸만 이렇게 짚고만 이렇게.
아, 그래가지고 진짜 내가 지팡이를 짚고 저때 한참 걸었거든요.
예. 예.
그랬는데 이게 요쪽 어깨 요 뭐, 여기가 너무 아파.
그러니까 그, 그, 그거 눌러드릴게요, 그럼.
그 얘기 한다고 하면서 제가 깜 네.